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미래나노텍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까지 상승을 보였지만 매물대인 이만 이천오백 원 이 부근을 좀 돌파하지 못하며 윗꼬리를 달고 하락을 보이며 다시 지금 이만 원 이하까지 하락이 나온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이 윗구간에 매물이 굉장히 많이 자리를 잡고 있다 보니까 단기간에 돌파가 조금 어려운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미래나노텍은 이 전기 자동차용 이차전지 시장에서 국내외 양극재 기업들로부터 바로 이 뛰어난, 뛰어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는 기업이에요. 미래첨단 소재는 친환경 자동차로 대표되는 전기차 배터리에 쓰이는 이차전지 양극재 소재 분쇄 가공 이 사업을 통해 매년 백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래첨단 소재의 이 주력 제품으로는 이차전지 소재, 양극재용 수산화 리튬과 이 첨가제 분말이 있죠. 올해 미래나노텍의 매출은 삼천억 원, 영업이익은 백억 원을 목표로 이차전지 양극재 주력 소재인 수산화 리튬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 약 삼백삼십억 원을 투자해서 달성 이 차 산업단지, 이 수산화 리튬 제이 공장을 준공하며 글로벌 시장 본격 공략에 나섰습니다. 이로써 이 미래첨단 소재가 제일 공장과 이 공장을 합쳐 연간 바로 사만 톤의 생산 규모 확보는 물론 매출에서도 지난해 매출 이 오백삼십일억 원에 약 여섯 배에 달하는 이 삼천억 원을 올해 매출 목표를 달성하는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요. 주가는 이 최고점인 이 삼만 육천구백 원까지 상승을 보인 뒤에 하락하면서 이만 원 부근까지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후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면서 횡보가 좀 이어졌는데요. 이만 원 지지 이탈 없이 다시 이렇게 삼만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반등의 기대감이 형성됐어요. 하지만 국내 시장의 하락이 나오며 미래나노텍 주가 역시 이만 원 지지 구간까지 좀 이탈이 나온 뒤에 저점인 이 만 이천구백구십 원까지 하락한 뒤 최근 들어서 추세가 완전히 변하며 상승을 좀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는 리튬 관련주로 엮이면서 큰 상승을 보였어요. 현 가격을 봐도 이 오천 원 대비 거의 네 배 가까운 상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다른 이차전지 리튬 관련주들은 상승 전 주가로 돌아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죠. 그만큼 이 실체도 없고 테마로만 상승을 보인 종목이 많았던 거예요. 미래나노텍은 바닥을 잡은 뒤 다시 상승을 보이면서 이차전지 리튬 관련주와는 다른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대시세 장세가 다시 한번 나온다면 이 최고점을 돌파하며 신고가까지도 나올 수 있다는 종목이에요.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미래나노텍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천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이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이 종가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미래나노텍은 지난해 이월에 이차전지 소재 전문 기업인 이 미래첨단 소재를 인수함으로써 이 수산화 리튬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미래첨단 소재는 이 나노 분쇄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 매출 삼천억에 좀 도전한다고 밝혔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난해 십이월 벌써 국내 양극재 제조사와 삼천억 규모의 수산화 리튬 공급 계약을 체결했죠. 이 계약은 이십이 년 미래첨단 소재 매출액의 여섯 배에 해당하는 매출이에요. 또한 올해부터 미래첨단 소재는 매출을 삼천오백억까지 좀 전망하고 있는데요. 지속적인 매출 상승은 주가에도 굉장히 좋은 영향을 당연히 주죠. 이 미래첨단 소재의 사업을 보시면 이 나노 분쇄 기술로 이차전지 친환경 건설 소재까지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술력 있는 회사예요. 또 미래나노텍은 이차전지 외에 광학필름을 개발 및 생산하고 있는 기업으로, 이 광학필름은 전세계 티비용 광학필름 시장에서 점유율 일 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허 현황도 한번 보시면 이차전지 외에 기존 사업의 기술력 또한 좀 굉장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보시면 국내 등록건이 벌써 백삼십일 건이고요. 해외 등록건이 육십구 건으로 굉장히 많은 특허도 보유하고 있어요. 또한 뉴스를 한번 보시면 이 미래나노텍은 이 전기차용 부품 사업을 또 본격화하기로 했는데요. 이 상신전자의 전기차용 리액터 양산 속도를 내면서 탄력을 좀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상신전자는 경남 김해에 본사를 둔 이 가정용 노이즈 필터 및 리액터 제조회사로 이 미래나노텍의 자회사예요. 지난 오 년여간 이제 전기차용 리액터 개발에 매진했는데 지난해부터 이 베트남, 이 베트남 생산법인을 통해 양산을 시작했고 전장 매출이 팔억 원 정도 발생했어요. 올해 전장 매출은 작년 대비 한 다섯 배 정도 성장한 사십억 원 가량으로 좀 전망이 되고요. 향후 삼 년간 삼백억 가량의 매출을 올릴 것으로 좀 기대가 되는 만큼 이 미래나노텍은 수산화 리튬과 더불어 꾸준히 매출이 향상될 것으로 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이 오월에 미래나노텍 자회사 상신전자가 페라이트 코어 전기차 리액터를 개발했는데요. 이 세계 최대 전기차 기업인 테슬라가 이 전기차 모터에 들어가는 주요 원재료인 희토류를 페라이트로 대체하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상신전자는 페라이트 코어로 신재생 에너지와 리액터를 개발해서 시제품을 공급했는데요. 리액터는 구리나 알루미늄 등 자성 재료에 여러 번 감은 형상으로 전류의 변화량에 비례해서 전압을 유도함으로써 전류의 급격한 변화를 억제하며 에너지를 전압 형태로 저장해서 전압을 변환하는 수용 소자로 사용하는 장치예요. 에너지 절감 이 기술의 필수 부품입니다. 리액터의 주요 원재료인 페라이트 코어는 이 상신전자의 주력 제품인 이 이엠아이, 이 이엠아이 필터와 핵심 소재가 같습니다. 이 기술력과 수급의 안정성에 경쟁력을 확보한 상태예요. 이로 인해 이 미래나노텍은 페라이트 관련주로도 시장에 좀 주목을 받고 있죠. 미래나노텍이요, 이차전지 양극재 핵심 원료인 전구체, 전구체 사업도 추진을 합니다. 미래나노텍에 따르면 일 차로 약 천억 원을 투자해서 올해 이 사 점 사 분기 중 이 전구체 공장을 착공한 뒤에 오는 이십오 년 상반기 중에 국내 양극재 업체에 양산 공급할 예정인데, 전구체는 그동안 대부분이 중국으로부터 수입해왔고 최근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 영향 등으로 주요 양극재 업체들이 국내에 대규모 투자를 진행했죠. 하지만 현재까지 국산율은 좀 미비한 상황이에요. 미래나노텍은 지난해부터 그룹 차원에서 이차전지 소재 분야로 이 사업 포트폴리오 전환을 추진해왔는데, 특히 이 전구체 사업은 천안 켈룸 뉴 에너지와 합작을 통해 추진하는 계기를 마련했어요. 켈룸은 이 정, 중국 전구체 제조 분야의 선두기업, 선두기업으로 최근 각광받는 단열정용 이 전구체 차별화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양사는 중국 현지에서 양해각서를 체결한 뒤에 이십오 년까지 연간 일만 톤, 일만 톤 규모로 전구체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계획으로요. 이를 매출액으로 환산하면 삼천억 원이에요. 이번 이 전구체 사업을 추진을 발판으로 미래나노텍 그룹은 이차전지용 소재 분야에서 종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글로벌 선두 기업으로 도약할 계획이라고 하는 만큼 이차전지 분야에서의 행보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죠. 또한 이번에 미래첨단 소재가 대규모 이차전지 소재 수출 계약을 체결했는데 해외 유수 양극재 업체에 수산화리튬을 천 톤 규모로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육백이십억 원에 달하는 수준으로 물량은 오는 십일월 말까지 순차적으로 공급할 예정이에요. 미래나노텍은 이 공시를 통해서 이십삼 년도 잠정 매출액이 육천구백억 원, 영업이익은 백삼십칠억 원으로 밝혔는데요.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사십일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바로 이 흑자로 전환이 됐어요. 이차전지 사업 성장과 계열 회사의 사업 성장으로 손익 구조가 지금 개선이 되고 있는데 다른 어떤 기업보다 현재 상황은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수급을 한번 보면요. 최근 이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이 개인들과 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사 점 오삼 퍼센트입니다. 외국인들은 칠월에 일 퍼센트 미만까지 비중을 축소한 뒤에 조금씩 매수를 이어가며 현재 사 점 오삼 퍼센트까지 비중을 확대한 모습이에요. 현재 삼십만 위안이 넘던 리튬 가격이 구만 오천오백 위안까지 하락을 했었죠. 그리고 최근 반등이 나오며 십일만 오천오백 위안까지 좀 상승을 좀 보였는데요. 리튬 가격은 이제 이렇게 바닥을 찍고 반등을 보이고 있다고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전기차 판매량 또한 늘어나고 있는데 전기차 판매는 이십삼 년 미국에서 약 오십 퍼센트, 유럽 역시 오십 퍼센트, 중국은 이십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전기차 수요 약화 우려가 나오고 있지만 전기차 시장이 작아진다는 부분은 아니죠. 오비브이 지표를 한번 보면 이번 반등에 큰 폭의 상승이 나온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주가의 하락에도 지표는 견고하게 이렇게 고점을 버티다가 최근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집하는 세력들의 물량이 현재 시장에 나오지 않고 오히려 큰 폭으로 좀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이만 이천오백 원 부근에 굉장히 많은 매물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이번 상승 때 이렇게 윗꼬리를 좀 크게 달면서 매물 소화가 이루어진 상황이죠. 다시 조정이 나오며 이만 원 이탈을 좀 보였지만 추세가 완전히 변한 만큼 충분히 매물 소화 이후 다시 한번 신고가까지도 상승을 보일 모멘텀은 충분한 상황입니다. 보유자분들은 최근 이렇게 급등 이후 다시 조정을 보이다 보니까 현 상황에서 이 매도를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좀 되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바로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그래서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미래나노텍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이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좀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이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미래나노텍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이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이 평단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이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바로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미래나노텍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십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